이다.
스파이더?
응.
스파이더가 뭐야?
거미 이름.
거미 이름이 스파이더야?
어.
오, 그렇구나. 근데 이게 뭐야? 우와, 이거 뭐 하는 건데?
이거 거미의 압력의 그거야. 거미들을 이렇게 줄을 이렇게 꼼꼼하게 하는 거라고.
거미줄이?
어.
거미들이? 어.
으악, 잡아먹겠다. 거무지도 못 가겠다.
거미들이 잡아먹어?
어. 으악!
어.
으악, 잡아먹겠다.
아이고, 무서워라.
우와,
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라. 거미가 너무 너무 힘이 센 거 아니야?
거미.
할머니가 힘들어.
으악, 잡아.
<laughs> 할머니가 너무 힘들어.
으악! 으악!